네, 이번 시간에도 사주첩경에 예시되어 있는 명조 중에 하나를 가지고 자평진전의 격국론적인 관점으로 한번 성패 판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주첩경에서는 이 사주를 어떻게 설명하고 있냐면은 어, 녹록종신의 예로서 주관 없고 쓸모없이 한 세상을 보낸다는 뜻인데, 예, 사주 성국의 천간에 있는 일점의 관성을 말한다. 조금 어려운 말이죠. 그죠? 녹록종신이라는 게 이제 이런 뜻이란 말이죠. 그래서 녹록, 녹자가 뭐냐면은 푸른 돌이란 뜻이에요. 예, 푸른 돌. 별로 쓸모없는 돌이란 뜻이죠. 그죠? 그래서, 어, 요거 천간에 있는 요 관성, 천간에 외로이 떠 있는 이, 이 관성을 녹록종신이라고 말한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성패가 어떻게 되냐면은, 어, 초년 토금운의 동분, 어, 분주동서하며, 예, 동분서주를 분주동서라고 그러셨네요. 힘들게 떠돌아다니다가 이때 요, 요 토금운, 그죠? 요때, 에, 떠돌아다니면서 힘들게 살았다 이런 말이죠. 어, 정해운에 이르러 크게 귀하게 되어, 어, 요때 이제, 에, 귀하게 됐습니다. 좋았다는 뜻이죠. 그리고 병술운에 현령의 벼슬을 하였고, 현령, 어, 지금으로 말하면 군수쯤 되겠죠, 그죠? 그리고 유운의 묘를 충하여 죽었다. 요, 요운의, 에, 벼슬을 크게 했죠. 이십 년이 굉장히 좋았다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이 운에 이제 죽었단 말이죠. 네. 자, 요거는, 어, 자평진전의 격국론적으로 보면 어떻게 되느냐면은, 어, 묘월의 을목이죠, 그죠? 월지에 있는 비견은 뭐라 그러죠, 우리가? 건록이라 그러죠, 그죠? 건록. 음, 연지에 있는 비견은 뭐라 그래요? 세록이라 그러죠, 그죠? 그 다음에 일지는 절록이라 그러죠. 그리고 시지에 있는 비견은 귀록이라 그럽니다. 그리고 여기처럼, 어, 월지에 있는 비견을 건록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리고 월지는 격이기 때문에 건록격이 된다 이런 얘기죠. 자, 건록격은 어떻게 성격이 됩니까? 건록격은 건록격이 성격이 되는 형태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건록격의 성격, 어, 조건이라 그럴까요? 성격의 형태.
첫째, 정관을 보면 됩니다. 건록격은 흉신격이죠. 건록격을 길신격으로 잘못 알고 있는 분들이 계세요. 건록격은 어, 겁재격과 같이 어, 월겁격이라 해서 흉신격입니다. 그래서 재복이 되어야 탈재를 안 하죠. 정관을 봐서 정관이 건록을 어, 억제해가지고 탈재를 막는 형태죠. 이거를 건록용관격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 다음에 건록, 건록격이 어, 식상과 함께 재성을 보면은 식상이 이 비견과 재성 사이를 통관시키죠. 그래서 재성을 살립니다. 요거를 건록용재라고 그럽니다. 재성이 이제 용신이 되죠. 어, 세 번째는 그 합이나 극이 된 칠살을 보면 또 성격이 됩니다. 이거를 건록용살이라고 합니다. 제 생각이 아니고 자평진전에 정확하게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이건 어떻습니까? 이 사주는 요, 요 형태 중에서 어떤 겁니까? 예, 요거죠, 그죠? 요거, 요거에 해당이 되어야죠, 그죠? 문제는 뭡니까? 요것이 요렇게, 예, 요 하나만 있었다면 건록용살이 될 수 있죠. 근데 이게 하나 더 있어요. 얘는 살아있죠, 그죠? 예, 두 개를 다 극하지 못합니다, 정화가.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요 칠살 때문에 폐격이 된 거죠. 요것이 재복이 되는 순간 병정화가 와야 재복이 되겠죠, 그죠? 병은 합을 할 것이고 정은 극을 할 것이고, 병정화가 와서 또 재복을 해야 건록용살로 성격이 되는 거죠. 네. 그럼 이제 간단하게 그 왜 성패가 그랬나가 이해가 되시죠? 음, 이운은 어떻습니까? 요운. 요거는 정관이 들어왔죠. 이거는 관살 혼잡된 운이죠. 그죠? 관살 혼잡. 칠살이 있는데 정관이 들어왔으니까 관살 혼잡이죠. 관살 혼잡. 그 다음에 어, 무기가 들어온 건 어떻습니까? 재성이 들어왔죠? 식신이 요, 그나마 요거 하나는 제거하고 있는데 재성이 여기 끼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통관되죠. 그죠? 재생살 되죠. 여기는. 재생살. 아주 나쁘죠. 그죠? 칠살이 다 살아나니까 어, 죽지 않은 게 다행이죠. 그나마 요렇게, 요렇게 일간이 아주 신강하기 때문에 버틴 거죠. 그죠? 잘못하면 죽죠. 이럴 때. 음.
어, 정해 병술대운은 아까 여기서 우리가 봤지만은 칠살이 어, 재복이 돼가지고 건록 용살격으로 성격이 된 거죠. 예. 그러니까 운에서 어, 원국에서는 성격이 안 되지만 운에서 어, 뭐라 그럽니까? 이거를 우리가 배웠죠. 패중유성이라 그러죠. 그죠? 운에서의 패중유성이 된 거죠. 반짝 이십 년 동안. 음. 그리고 이거 지나면 이제 을유는 뭡니까? 다시, 다시 을이 와서, 어, 요 식신 살려가지고 그냥 칠, 요 칠살 하나는 살아남게 되죠. 또. 어, 이때 그 전하고 똑같이 돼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아, 패격이 되었다. 이렇게 분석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